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한국군 무기체계 개발의 산실로 평가받는 국방과학연구소가 미사일연구원을 신설하는 등 조직을 3축체제로 개편했습니다. 따라서 전술핵급 괴물미사일로 불리는 현무4 및 각종 미사일 개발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1일 ADD는 첨단 국방과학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중심 조직으로 조직 개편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월 신설된 미사일연구원을 포함해 국방첨단과학기술연구원과 국방시험연구원 등 3축 체제로 개편이 이뤄졌으며 각 연구개발부서는 기술센터로 재편되었습니다. 미사일연구원은 지난 5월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해제한 이후에 후속 조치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지난 7월에 대전의 국방과학연구소를 찾아 새 탄도미사일의 발사 성공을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첨단 무기를 시찰한 뒤 보안 사항이기 때문에 카메라 앞에서 자유롭게 말할 수는 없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탄두 중량을 갖춘 탄도미사일을 성공시킨 데 대해 축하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전술핵급 괴물미사일로 불리는 현무4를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무4는 사거리 800km에 탄두 중량 2톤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ADD는 지난 3월 중순 충남 태안군연구소 안흥시험장에서 김유근 청와대 국가안보실 제1차장이 참여한 가운데 현무4 탄도미사일 첫 시험 발사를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3개월간의 시험평가 끝에 개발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ADD는 최근 탄두 중량 2톤 규모의 현무4 미사일을 비롯해 함정에서 발사하는 함대지 탄도미사일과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잠대지 탄도미사일 등을 개발했습니다. 군은 현무4가 올해 안에 전투적합 판정을 받고 내년부터 양산되면 전술 핵무기에 버금가는 위력을 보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탄두 중량 500kg은 비행장 활주로를 파괴할 수 있는 수준이지만 탄두 중량이 2톤으로 늘어나면 현존 최강의 벙커버스터인 GBU-57 대비 최소 3배 이상의 관통력을 갖게 되어 강화 콘크리트는 24m 이상 뚫을 수 있으며 일반 지면은 180m는 뚫고 들어가는 수준으로 사실상 전술핵급 위력입니다. ADD는 2018년부터 마하오 이상의 지상발사형 극초음속 비행체를 개발하고 있고 2023년까지 비행시험을 완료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하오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국내 상공에서 발사하면 5분 이내에 주변국의 상공에 도달할 수 있어서 주변국에도 위협적인 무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사일연구원은 해궁샘의 개발 성공 이후 LIG 넥스원과 함께 LSAM을 기반으로 SM-6급 함대공 미사일을 개발하는 함대공 미사일 2 개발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LSAM 탄도 미사일 요격형을 바탕으로 SM-3 대공 미사일을 개발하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링크 분야에서도 현재 미사일연구원과 한화시스템은 미국의 링크 16과 대등한 링크 K를 2026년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협동교전 체계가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한국 해군은 현재 경항모 건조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함재기 숫자가 부족한 경항모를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해군은 대공통합화력 통제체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협동교전체계는 미 해군에서 함정 간 전술정보 공유를 위하여 전술 데이터 링크를 기반으로 하는 전술 자료 처리 체계를 사용해왔으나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전송된 표적 정보를 이용한 함대 대공방어 능력에 제한이 있음을 확인하고 2002년 새로운 개념의 협동교전 능력 체계를 개발하여 전력화했습니다. 협동교전 능력 체계는 전술구역 내의 함정과 항공기 및 육상기지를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사격 통제가 가능한 수준의 표적 정보를 획득하기 위하여 함정과 항공기 및 육상기지에서 제공되는 레이더 측정치 정보를 처리하여 복합 항적을 생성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협동교전 능력 체계로 연결된 모든 함정과 항공기 및 육상기지에서는 동일한 전술 상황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 해군에서는 수평선과 해안산맥 등 지형에 의해 가려진 내륙의 항공기 및 대함 순항 유도탄 등의 위협에 대응하고 위협 표적에 대한 표적 공격 문제 해결을 위해 원격 센서 및 능동 탐색기 탑재 유도탄 개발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2002년에 함정의 센서 탐지 범위 밖에 초수평선 교전을 위해 미 해군은 원격 센서와 CEC 및 이지스 전투체계 등 SM-6로 구성된 복합무기 체계인 해상통합화력 통제체계 개발을 공식 착수하여 2012년에 저고도 아음속 대함 유도탄을 이용하여 NIFC-CA를 이용한 최초의 실사시험을 수행했습니다. 즉 미 해군의 NIFC-CA 체계는 함정 탑재 레이더가 탐지하지 못하는 수평선 너머의 적 미사일 위협을 항공기 원격 센서를 이용하여 탐지하고 탐지 정보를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 공유하고 사격 통제 수준의 복합 항적을 생성하며 복합 항적을 이용하여 SM-6 유도탄에 대한 교전 통제를 전투체계가 수행함으로써 초수평선 대공 위협에 대응하는 복합무기체계입니다. 여기에 미국은 2016년에 원격 센서로 F-35B까지 포함하여 실사시험을 수행하는 등 NIFC-CA 체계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초수평선 교전을 위한 해상 통합화력 통제 체계는 주변국인 일본은 개발을 끝마쳤으며 중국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현재 우리나라는 경항공모함 건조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함재기 숫자가 부족한 경항모를 제대로 보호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해군의 대공통합 화력 통제 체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국내에서 독자적인 한국형 NIFC, CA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실시간 데이터 분배 및 복합 항적 생성 기술 등과 같은 CEC 체계의 핵심 기술을 우선 개발한 후 체계 개발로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국내에서 개발 중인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를 CEC 체계의 탐지 센서로 사용하고 능동형 함대공 유도무기 체계를 국내에서 개발하여 한국형 NIFC, CA 체계의 무장 체계로 적용하는 것이 적합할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능동형 함대공 유도무기 체계, 즉 SM-6급 함대공 미사일을 개발하는 함대공 미사일2 개발 사업은 현재 준비 중입니다. CEC 체계 및 함대공 미사일2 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국내 개발 전투 체계의 성능 개량을 통해 CEC 체계 및 함대공 미사일2 유도무기 체계와의 연동 및 통합을 통하여 한국형 NIFC CA 체계 구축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기에 함대공 미사일 2와 초음속 함대함 미사일 및 현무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 KVLS를 확장한 KVLS2 발사체를 개발 중이며 KVLS2는 새로 도입하는 스파이-1D를 탑재한 이지스함과 KDDX의 탑재가 예정돼 있는데 주목할 만한 것은 KVLS2의 크기일 것입니다. KVLS는 미국의 MK-41VLS와 같은 크기로 추정되고 있지만 확장형인 KVLS2의 전체 길이는 KVLS보다 2m 이상 늘어났다고 네이발뉴스가 보도하고 있으며 이것이 사실이라면 KVLS2는 거대한 미사일을 수직으로 발사할 수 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네이발뉴스 기사에 게재된 이미지에는 KVLS2의 모듈 사이즈가 길이 3m의 너비는 2.4m이며 높이는 9.8m로 기재되어 있으며 KVLS2의 사이즈는 미국의 MK-41에서 가장 길이가 긴 스트라이크 랜스보다 2m나 더 깁니다. 물론 9.8m는 KVLS2의 모듈 크기이므로 탑재 미사일의 크기는 로켓 스토브를 포함하기 때문에 9.8m 이하가 되겠지만 이를 감안해도 9.8m라는 수치는 러시아 해군이 채택하고 있는 9.58m의 길이를 가진 수직 발사 시스템인 3S14보다 크므로 함정 탑재형에 한해서는 세계 최대의 수직 발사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미사일연구원 외에도 이번에 개편된 국방첨단과학기술연구원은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첨단 국방 신기술과 국방 원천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산학연의 국방연구과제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민간 선도 기술의 incubating을 통해 성숙한 기술을 분야별 기술센터로 이관할 것이라고 ADD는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방시험연구원은 개발된 무기체계를 시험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 밖에 ADD는 국방우주와 국방인공지능, 레이더와 전자전 및 화학생물과 에너지, 사이버 등 분야별 기술센터도 설립했습니다. 이 가운데 국방우주기술센터는 미사일 지침 해제와 동시에 국방우주력 발전에 대한 국민적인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에서 신설된 조직으로 국방우주력 건설과 관련한 무기체계 개발에 집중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정찰용 영상 레이더 위성과 적외선 카메라, 위성 관제 및 수신 처리 체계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방과학연구소는 미사일연구원과 국방첨단과학기술연구원, 그리고 국방시험연구원 등 3축 체제로 개편이 이뤄졌으며 이번 조직 개편은 미래의 핵심 국방기술 개발을 위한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